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나라도 어수선하고 주식시장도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든든한 정보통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은 엔켐에 대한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언론 뉴스 찾아본다고 하더라도 이 한 줄이 아마 다일 거예요. 에코프로 HN 뉴스에 엔켐과 솔브레인 등 국내 업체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어 수요 증가가 예상된다. 예전에 다 했던 말이죠. 전해액 첨가제 수요는 2035년까지 446만 톤으로 캐즈매도 연평균 11% 성장. 제가 예전 영상에서 다 녹여드렸던 내용들이에요. 그럼 오늘은 지금 제가 정치 이야기는 하진 않을게요. 근데 시장의 거의 모든 관심이 정치와 그 테마주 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저는 정치적으로 중립이고 다 까는 인용이기 때문에 정치 이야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오늘 시장에서 소위 말하는 지라시라고 하잖아요. 찌라시. 요 찌라시 종목들이 거의 한 90%가 다 정태주였어요. 예를 들어서 이재명 인맥주 갖고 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학연, 지연, 혈연을 빼고 테마주를 얘기를 할 수는 없겠죠. 이런 아이스크림 애들도 알고 보니까 인맥이더라. 그리고 지금 차기 여권 주자, 대선 주자 1위가 유승민으로 오늘 오전 뉴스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유승민 관련주가 3일 기업공사가 대장이다. 이런 뉴스들만 계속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의 거의 대부분이 다 이재명 대표의 관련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적인 견해는 없지만 시장이 일단 움직이는 대로 투자자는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정치 색깔이 어떻다 어떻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식 시장에 어차피 저희는 돈 벌러 온 거잖아요. 그러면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움직이는 방향에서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다음 타자가 어떤 종목이 움직일지 우리는 여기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빠르면 저녁 정도에 눈여겨보고 있는 정치 테마주 한번 영상으로 좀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엔켐의 향후 전망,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조정은 제가 바로 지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올 수밖에는 없다. 이렇게 국정이 혼란스럽고 분열이 돼 있는 상태에서 외인들 자금이 빠져나갈 수밖에는 없고요. 엔켐의 외인 자금 비중이 크잖아요. 그래서 조정은 자연스러운 거다. 그래서 오늘 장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한 4% 정도 상승했다가 지금 3% 이하로, 마이너스 3% 이하로 빠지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일단 빠져나간다는 거죠. 어제도 그랬고요. 그래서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여기 보시면 꼭 한번 보세요. 이거 어제 영상이거든요. 조정의 이유. 잠시 쉬어가자. 그리고 엔켐에 CB가 들어와서 이 가격까지 올릴 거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 17만 2천원 부근이라고 여기 60일 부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지지라인은 어딜까요? 5일선이 살짝 올라왔지만 여기 15만원 부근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전일 영상에서 15만원 부근 여기가 지지라인인데 여기까지 눌러주는 게 자연스럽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차 17만 2천원 부근에서는 비중을 축소를 하고 일부 비중을 팔고 눌러주면 다시 사거나 아니면 시장 흐름을 좀 지켜보자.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지난 영상을 안 보신 게 너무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상한 가짜 뉴스, 말도 안 되는 이런 뉴스들과 영상은 굉장히 많이 보시고 좋아하세요. 근데 현실적으로 팩트를 알려드리면 고개를 돌려서 외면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부분이 제가 굉장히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저희 구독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설문조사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법서 보내드린다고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이런 세력의 움직임 관련해서 세력이 시장을 주가를 조작하는 시장의 비밀, 뭐 법적 문제, 뭐 이런 부분 계속 이 전자책이거든요. 그냥 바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저희가 뭐 책팔이, 강의팔이 이런 뭐 매매 기법이 위한 게 아닙니다. 돈을 버는 방법 이런 거 알려주지 못해요. 대신 지금 시장에서 피해야 할 종목, 위험한 종목을 선별하는 거, 이런 부분을 제가 녹여드렸다는 거예요. 쉽게 설명드려서 뭐 세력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주가 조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MOU 이런 거 그냥 양해각서일 뿐이에요. 구속력이 없는 그냥 종이 쪼가리, 무자본 M&A 피해야 할 기업들, 정체성이 없고 사업이 전무한데 신사업 노려서 한탕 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차트 팔이, 그리고 뭐 이제 검색기라고 하죠. 검색기 팔이, 이런 거에 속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보면 여기 네이버입니다. 스마트폰하고 컴퓨터 네이버 다 있잖아요. 클릭하셔서 네이버 들어오시면 여기 우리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구독자 전용 라운지라고 바로 나옵니다. 여기 클릭만 하셔도 당연히 돈 뭐 1원 한 푼 들어가는 거 없고요. 다른 이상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개미 투자자분에게 꼭 필요한 아까 말씀드린 매매 기법서, 세력에 속지 않는 이 부분은 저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엄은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하면서 진짜 주식 투자 2400개 상장 회사들 중에 꼭 피해야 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를 딱 집어서 알려드리겠다는 거고요. 공부하라 이런 거 아닙니다. 한 10분 정도만 시간 내셔서 쑥 읽어주시면 아, 내가 종목을 보는 눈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12월 산타랠리 종목들, 이제는 정태주죠. 정치 테마주에 저는 잡주를 소위 말하는 싫어합니다. 시총 3천억 이하 종목 쳐다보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도 지금 시장에는 이런 소위 말하는 테마주, 정태 테마주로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딱 두 가지예요. 아예 쳐다를 보지 않던가, 아니면 차려진 밥상에 담배값이라도 벌려고 소액으로 일단은 슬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들 제가 저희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는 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엔켐뿐만 아니라 보유 종목 피드백 다 해드릴 겁니다. 가장 빠른 정보가 아니에요. 가장 정확한 정보예요. 가짜 찌라시가 아니라 저는 엔켐 계속 회사에 지금 전화해서 IR팀 통화하려고 하고 있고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회사에 이런 거 대신 물어봐 주세요 하고 여기 채널에 원하는 것에 그냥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제가 취합해서 기법서 다 보내드리고 무료 추천주 다 알려드리고 그리고 종목 피드백 영상 통해서 다 해드리고 그리고 빠른 속보나 악재가 있을 때 이런 느낌이 있다 하면 다 피드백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설문조사 꼭 좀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당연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 예전 영상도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